안녕하세요. 국민이주입니다. 오늘 아주 특별한 게스트 한 분을 모셔왔습니다. 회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회장님 소개를 저희 시청자분들한테 좀 간단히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예, 저는 시카고에서만 46년 살고 있는, 그리고 거기서 방송과 언론인으로 살고 있는 김왕기라고 합니다.
예, 오늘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 저희 이제 김왕기 회장님 모셔온 이유는 뭐냐면요. 영주권 받으시고 미국에 이제 정착하실 때 어느 주로 갈까요? 어느 도시로 갈까요? 하는 질문들을 저희가 굉장히 많이 받아요. 근데 대부분은 뉴욕이나 캘리포니아 쪽 얘기를 하시는데 찐또배기로 시카고에서 46년째 살고 계신 분이 계시기 때문에 왜 시카고 정착을 하게 되셨는지, 그리고 계속 시카고에 거주하고 계시는 이유에 대해서 여쭤보려고 합니다. 회장님, 시카고 하면 시카고 피자 정도밖에 몰라요.
그러니까요. 시카고 하면 피자만 생각하고 또 시카고 안 오는 이유 물어보면 알카포네 이야기하고 이러거든요.
네. <laughs> 정착하시게 된 이유는 어떤 이유신 거예요?
이제 거기는 이제 그 당시에는 미국에 가는 사람 별로 없었기 때문에, 예, 저희들은 그때 전가족 이민으로 이렇게 1976년도에, 예, 그래 갔고, 여기서 물론 대학 다니다 갔지만 거기 가서 대학 새로 다 공부를 하고, 예, 거기서 뭐 연구소에서 일을 하다가 또 개인 사업하고 이러다가 이제 방송까지 하게 됐습니다.
46년 전에. 예. 76년에 가셨습니다. <laughs> 네네. 네. 하셨고, 예, 예. 네. 근데 회장님 사실은 시카고로 이민을 가셨지만 뉴욕이나 캘리포니아 쪽으로 가실 수도 있는데 시카고에서 계속 계시고 결혼도 하시고 애들도 거기서 기르셨단 말이에요.
네, 예.
살기가 좋은 동네라서 그러셨던가요?
아니요, 이제 일단은 제가 살아보니까 뭐 다른 데 갈 이유는 없이 그 학군도 좋고, 예, 또 한인들도 아주 정감 있고 서로 잘 도와주고 이렇게 해서 시카고를 떠날 이유가 없었죠.
네. 학군, 아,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뭐 제가 46년을 살았지만 자연재해 당한 적이 한 번도 없으니까요.
시카고 바람이 세고 춥다 이런 내용이 있네요.
물론 이제 그런 이야기는 많이 들었지만 지금은 이제 또 그 지구 온난화 때문에 겨울에 뭐 춥지도 안 하고 눈도 별로 안 오고 굉장히 좋습니다.
네. <laughs> 네.
여건이.
그럼 치안은 어떻습니까? 네.
치안도 이제 사람들이 한국의 정치인들 잘 안 오잖아요. 뭐 LA나 뉴욕만 가고 이래서 물어보면 가장 큰 이유가 이제 뭐 알카포네 이야기하고 뭐 범죄 도시 뭐 옛날
네. 네네네. <laughs> 네네. 이미지.
그때 뭐 그 대공황 때 이야기하고 이런데 그런 거 일체 없고요.
네. 예.
이제 여기는 그 범죄 좀 저지르는 그런 이제 요구의 사람들을 집단으로 저 사우스 쪽에, 예, 가 있고 우리 쪽에는 뭐 따로 이렇게 있기 때문에 그런 뭐 염려도 별로 없고, 예.
보냅니까? 오. 네네. 보면은 한인들이 딱 뭉집해 있는 것 같지 않아요. 많이 이제 떨어져 있는 것 같은데, 왜냐면 저희 이제 김왕기 회장님이 미주 한국일보를 운영하고 계시는데 홈페이지 있어요. 제가 링크 걸어 드릴게요. 거기 이제 알차게 내용들이 이렇게 있거든요.
네.
근데 제가 받은 느낌은 다른 주보다는 이렇게 많이 밀집해서 있지는 않는 것 같아요. 특별한 그런 이유들이 있을까요?
일단은 거리가 그렇게 안 멀기 때문에 좀 흩어져 있어도 뭐 15분, 20분 운전하면 서로 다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돼 있고, 시카고 자체는 이제 유학생들이나 또 노인들 그렇게 위주로 많이 형성되어 있고요.
네. 만날 수 있으니까. 네. 네. 네.
그 외에는 이제 이렇게 좀 흩어져 있는 편이죠.
학군 이야기는 미국으로 이주하시는 분들은 제일 좋아하시는 질문 중에 하나예요.
네.
시카고 학군 어디가 그렇게 좋습니까? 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면.
한국 사람들은 항상 그 유대인들 따라가거든요.
<laughs> 네.
유대인들 사는 대로 한국 사람 계속 집중적으로 올라가면 유대인들은 또 다른 데로 도망가고 뭐 이런 식으로.
네.
그 다음에 이제 한국 사람 살던 데는 이제 또 중동 사람들이 또 들어오고 뭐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예, 예, 이런 식으로 넘어가겠죠. 예.
그 유대인들 따라가다 보면 학군이 제일 좋은 거예요. 거기가. 자기들 그렇게 형성하기 때문에.
회장님의 말씀입니다.
예.
<laughs> 그렇게 되시는군요. 아, 네.
그래서 좋아진 것 같고요. 실제로 전국적으로 유명한 고등학교들 많이 있습니다.
음,
예, 시카고에.
시카고에.
그리고 이제 대학도 뭐 노스웨스턴 대학, 또 시카고 대학, 뭐 일리노이 주립대학 유명한데 그런 것 대학도 많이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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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이제 회장님한테 듣기로는 저희가 하와이가 첫 이주가 아니랍니다. 시카고에 한인이 제일 먼저 갔다라고 얘기 들었어요.
네네네.
굉장히 시카고에 대해서 자부심과 그리고 시카고를 굉장히 사랑하시는 회장님이신데요. 미국으로 이주 오시려는 분들한테 시카고를 추천한다고 한다면 크게 세 가지만 들어주시면 뭐가 있을까요?
첫째는요, 미주 이민, 한국 사람의 미주 이민 효시가 하와이가 아니고 시카고예요.
네. 네.
하와이는 이제 120, 내년에 120주년인데 하와이 수수 사탕밭 거기에 이제 그냥 노예 같이 이렇게 끌려간 이제 그런 케이스잖아요.
네네. 농장. 음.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걸 기념해서 내년에 120주년인데 그 10년 전에 1893년도에 시카고에 세계 박람회가 열렸었어요.
음. 네. 네. 엑스포. 네.
예, 세계 박람회가 있었는데 그때 우리나라가 당당하게 우리나라 이름으로 참여해가지고 6개월 동안에 그 전시를 했었다고요.
네. 와.
근데 그게 기록이 다 돼 있어요. 그리고 그때 전시했던 전시관도 지금도 있고, 그리고 이제 그때에 이분들이 왔을 때 그 통역하는 사람이 필요할 거 아니에요.
네. 음. 그때 오신 게 고종이시죠?
고종 때요.
네네네.
예.
예.
시카고에 살던 사람이 그 사람들을 통역했는 기록이 있으니까 벌써 와서 살고 있었다는 거죠.
음. 오.
예.
이건 확실한 역사상의 기록이니까.
그 사람들은 그 당당한 사람들이죠. 거기 와서 공부도 하고 이렇게 살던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
네.
그 이제 일단 그게 이제 효시, 우리 이민의 효시라고 보는 관점이 있고, 예.
네. 네. 이민의 원조 시카고. 두 번째는 뭘까요?
두 번째는 이제 사계절이 뚜렷하고 우리 한국하고 똑같이 이렇게 있고, 그리고 거기 이제 뭐 와 보시면 알겠지만 그 시카고 다운타운이 유명합니다.
한국이랑 비슷하게. 네네. 네.
시카고 다운타운의 그 건물 하나하나가 다 걸작들이에요.
예뻐서. 음.
하나하나가 다 그 예술 작품이고 또 건축학도들로 볼 때 굉장히 뚜렷한 것이기 때문에 미국에 이제 건축하고 이런 사람들은 다 와서 보고 공부하고 하는 데죠.
예술 작품처럼. 네. 네. 예, 그 얘기 들었어요. 공부하러 그거 간다는 얘기 들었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기록을 찾아보시면은 미국에서 그 관광객 가장 많이 오는 1등이 미국 그 시카고 다운타운이에요.
네. 오, 그렇군요.
예, 제일 많이 옵니다. 예, 여름에.
오, 그러니까 되게 아름다운 도시.
이제 네네네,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학교도 좋고, 예.
그럼 맨 세 번째가 학군이 되시는 거네요.
그 다음에는 이제 LA, 뉴욕, 시카고 이런데요.
네.
숫자로.
네. 이거 한인 숫자인가요?
한인 숫자로.
예, 예.
한인 숫자도 그렇고 이제 미국 사람 숫자로도 이제 시카고 3위죠.
네네.
LA가 1위고 뉴욕이 2위고 이런데 LA하고 뉴욕은 물가가 굉장히 비쌉니다.
네. 네.
집값도 비싸고.
네.
근데 거기에 비해서 시카고는 한 70% 정도밖에 안 되니까.
음. 음. 합리적인 생활비.
예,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정착하기는 굉장히 매력이 있는 데죠, 사실.
예. 음. 참고로 뉴욕에서 생활비가 100 정도면 시카고는 77 정도예요. 조금 시카고가 살기 더 괜찮다고 보면 됩니다. 오늘은 미주 한국일보 김왕기 회장님을 모셔서 시카고의 생생한 남들은 지금 잘 알 수 없는 그런 얘기 들어봤는데요. 회장님 혹시 저희 시청자들한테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네, 제가 시카고 살기 때문에 시카고 좀 자랑을 좀 더 하고 싶은데요.
<laughs>
시카고는 위치상으로 중간에 있고 중서부 13개 주를 관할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시카고라고 해서 그냥 시카고만 하는 게 아니고 13개 주를 관할하기 때문에 그게 미국에는 상원 의원이 100명이거든요.
네.
그중에 26명이 거기 있잖아요. 그러니까 정치적인 파워도 굉장히 크고요.
오. 그렇네요.
그래서 무시 못할 그런 곳입니다.
줍니다. 네.
그리고 거기에 곡창지대도 있고 또 거기에 그 재정적으로 굉장히 그 유명한 그런 은행이나 이런 것도 많이 있고요.
네.
그럼 제가 한국 사람들로만 이야기 드리고 싶은 거는 그 거기 살고 있는 한국 분들이 생각보다 다른 데에 비해서 굉장히 그 보수적이라 그럴까요?
네. 네.
그러니까 누구나 만나서 좀 사기도 큰 탈 없는 <laughs> 정말 믿을 만한 이런 분들이 대부분 다 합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예, 그 막 아이 뭐 이렇게 신뢰 안 간다든지 이렇게 걱정하든지 이럴 필요 없이 오면은 시카고 사람들이 굉장히 그 보수적이고 다정다감하시고, 왜냐하면 그분들이 여기 저기 막 옮기는 분들이 아니고 그냥 그 자리에서 몇십 년씩 살고 있는 분들이 대부분이 많아요.
검증받은 분들. <laughs> 네. 네. 산 증인이시잖아요.
굉장히 많아요.
46년 계셨으니까.
저 <laughs> 46년 거기 총각대 가가지고 거기서 결혼하고 애 넷 살고 그 손자가 7명이고 그렇게 나름대로 다복하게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laughs> 네. 오. <laughs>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도 김왕기 회장님 같이 미국 현지에 정말로 오래 계신 분들이 오실 수 있다면 이런 귀중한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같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